안녕하세요, 타눅입니다. 이번에 이벤트 순서가 꼬여버려서 미래시 영상보다 이벤트 영상부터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벤트 기믹은 이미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으니 이번에는 수영복 가비알 픽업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우선 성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앞서서 좀 깔고 가자면, 저는 어디까지나 적당한 수준의 플레이를 했을 때를 기준으로 본 저의 주관적인 생각을 말하는 것 뿐입니다. 해외에는 명일방주를 연구한 팀도 따로 있는데 솔직히 그런 팀에서 내리는 결론은 제 의견과 많이 다를 겁니다. 그런 연구 내용도 제가 안 보고 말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연구팀이 말한 내용은 정말 칼같이 쓰고 최상의 조합과 상황을 기준으로 말하는 것이다 보니 다수의 유저들이 원하는 손쉬운 플레이와는 거리가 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있는 대원으로 대체가 어느 정도 가능한 경우도 개인적으로 평가를 낮게 잡는 이유가 굳이 대체가 가능한 대원을 뽑으실 이유가 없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편의성, 범용성, 차별성 등을 중요한 요소로 두고 평가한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아무튼 픽업으로 가봅시다. 수비알 픽업은 진짜 버릴 게 없는 픽업입니다. 우선 한정 오퍼인 수비알은 한정캐라서 평가가 더 좋은 것이지, 만약 한정캐가 아니었다면 블레이즈보다 약간만 더 좋은 평가를 줬을 것 같네요. 즉 반드시 뽑아야 하는 오퍼는 아닙니다. 특히나 원래 순서라면 다음에 나오기로 되어 있을 무에날 노리신다면 더더욱 그렇고요. 하지만 수비알 픽업에는 인질이 여러 잡혀있죠. 단일 딜에서는 따라올 오퍼가 없는 괴물저격 포좀카와 감히 머틀과 비빌만 하다고 볼 만큼 고성능의 뱅가드 칸타빌레도 있는데, 심지어 픽둘로 수영복 첸이라는 미친 구성의 픽업입니다. 수비알도 블레이즈랑 비슷한 평가라는 것이지 고성능 광역가드이기 때문에 수비알마저 꽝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애초에 비교 대상인 블레이즈도 강캐니까요. 그럼 성능이 어떻길래 이렇게 호들갑인지 자세히 한번 봅시다. 수비알은 한정 오퍼이며 사성 메딕인 가비알의 이격폼입니다. 재능부터 천천히 봅시다. 수비알의 일 재능은 기본적으로 공격력과 방어력이 노잠재 기준으로 십 퍼센트씩 오르는 효과인데, 만약 수비알이 저지하고 있는 적이 있다면 적의 수만큼 추가로 공격력과 방어력이 오르는 재능입니다. 이 재능은 수비알이 받는 힐량이 증가하는 효과인데, 만약 자신의 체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면 해당 효과가 약 두 배로 올라갑니다. 재능만 봐도 꽤 괜찮은 효과죠. 공격과 생존을 모두 잡을 수 있는 재능인데 스킬 또한 재능과 상성이 좋습니다. 일 스킬은 발동 시 공격력이 소폭 상승하며 지속시간 동안 주는 피해의 일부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 지속시간은 이십오 초로 고정이며 스킬작은 구 랭크에서 십 랭크로 올라갈 때만 효율이 좋습니다. 이 스킬은 스킬 발동 시 방어력이 소폭 상승하고 공격력이 대폭 상승하며 공격 범위가 산탄사수의 범위와 같아집니다. 만약 해당 범위의 적을 공격할 때 공격 대상이 저지당하지 않은 상태라면 일의 힘으로 끌어당깁니다. 이 스킬 역시 스킬작은 구 랭크에서 십 랭크로 올라갈 때 최고 효율이지만 스킬 레벨이 오를 때마다 지속시간이 늘고 요구 에스피도 줄기 때문에 되는 대로 스킬작을 해두셔도 좋습니다. 삼 스킬은 스킬 발동 시 공격력과 공격속도 모두 상승하며 저지 가능한 인원이 두 명 더 늘어납니다. 그리고 스킬 지속시간 동안 그 외에 효과가 더 있는데 스킬이 지속되는 동안에는 가비알이 받는 모든 피해가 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지수에 비해 생존력이 압도적으로 상승하는데요. 다만 지속시간이 끝나면 해당 효과로 받지 않았던 나머지 절반의 피해량이 이십 초 동안 지속적으로 들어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의 죽음의 무도랑 비슷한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스킬의 지속시간은 이십오 초로 고정이며 스킬작은 역시나 십 랭크에서 최고 효율이지만 이 스킬과 마찬가지로 각 mastery rank마다 에스피 요구량이 줄어듭니다. 대충 설명만 들어보셔도 이해하실 텐데 제법 든든한 재능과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재능은 이, 삼 스킬과 상성이 좋고 이 재능은 일 스킬과 상성이 좋습니다. 이 스킬은 경우에 따라서 라인 세 개를 혼자 담당하는 상황도 보여줍니다. 게다가 원거리 적이 천천히 오면서 공격하는 것을 끌어와서 때리는 모습도 보여주다 보니 안정성도 챙길 수 있고요.
일 스킬은 방어력이 낮은 적을 상대로 혼자서 라인을 버텨가며 쓸어담는 방식의 운용이 가능하고, 삼 스킬은 순간 버스트 딜이 높은 적에게 맞아가며 맞고라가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아, 요즘 맞고라를 모르는 사람도 있던데 다른 말로 다이다이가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공격력과 공격 속도도 빨라진 가비알 본인도 순간적으로 폭딜 쏟아낼 수 있고요. 이게 수비알만의 장점이거든요. 흔히들 말하는 국밥 오퍼인 블레이즈, 마운틴, 손즈 같은 오퍼들은 잡몹 상대로는 부족함이 없지만 명확한 단점이 있죠. 엘리트급 이상의 적을 상대로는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부분입니다. 기믹에 따라서 이기는 경우도 있지만 저지하는 순간 전광판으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수비알의 삼 스킬의 경우는 상황이 다릅니다. 신뢰도 없이 순수 이정의 만렙의 수비알의 공격력은 칠백육십육인데 일 재능의 효과로 저지를 안 했을 때 기준이 약 팔백사십삼입니다. 거기에 삼 스킬이 십 랭크일 때 개수가 추가로 일 점 사 배이다 보니 사실상 이 점 사 배인 셈이죠. 그걸 계산하면 신뢰도 없이 이천이십이라는 공격력이 나옵니다. 모두가 그렇게 사기라고 칭찬하는 은재의 지능참도 동일한 조건에서 계산을 한다면 매 공격이 이천삼백오십삼 정도 나옵니다. 이미 그 정도만 해도 매 공격이 지능참에 필적할 피해량이라는 뜻인데, 지능참은 방어력을 날려먹는 페널티가 있는데 반해 오히려 가비알은 저지수가 이 추가되면서 받는 피해도 반으로 줄어드는 셈이니 안정성은 더 높으면서 공격 속도마저 일 점 칠 배 정도 빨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트 적은 물론이고 어지간한 보스들의 뚝배기까지 다 갈아마실 수 있는 광역가드인 셈이죠. 그래서 어찌 보면 블레이즈에 비교하는 것조차 실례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처음 나왔을 때는 연구팀에서도 꽤나 평가를 높게 줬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렇지만 수비알의 가장 큰 문제는 이미 대체제가 많습니다. 수비알은 자신만의 특색이 약한 오퍼다 보니 그냥 원래 쓰던 손즈, 마운틴, 블레이즈, 스펙터를 써도 전혀 아쉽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막말로 뭐 스킬 켜면 사거리가 무한이 되는 것도 아니고 죽으면 다른 악어가 나와서 대신 싸운다거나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기껏해야 스킬을 켜면 오저지라서 저지수가 낮아지는 제약 등에서 유리하다는 정도? 애초에 광역가드가 굳이 엘리트를 잡을 이유도 없는 데다가 가비알은 다른 국밥 계열 오퍼들과는 달리 스킬이 무한지속이 아니라서 스킬 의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엄팩터나 블레이즈처럼 재능이 유니크하지도 않고요. 그래서 스킬이 꺼졌는데 상황이 종료되지 않았다면 후 상황이 너무 위험해지는 셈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정캐만 아니었다면 굳이 뽑을 필요는 없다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수비알이 아니죠. 포좀카는 헤비 슈터 계열 육성 저격이며 통상 오퍼입니다. 한정 픽업의 통상캐는 어떻다? 어지간해서는 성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포좀카는 그 정도를 넘어서 단일딜 포텐셜에서는 그 누구도 따라올 자가 없는 이구형 미친 저격입니다. 일단 재능부터 볼까요? 일 재능은 배치할 수 있는 공격 기물인 타자기를 이십오 초간 소환할 수 있는 효과입니다. 이 재능의 효과로 타자기의 공격은 대상의 방어력을 사 초간 최대 이십 퍼센트 감소시키는데, 만약 타자기가 포좀카의 주위 네 칸 중에 배치되었다면 해당 효과가 오 퍼센트 추가로 상승합니다. 타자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이 필요하실 텐데요. 타자기는 위디의 살수포처럼 별도로 배치가 가능한 무적 판정의 설치물인데, 타자기는 언덕에만 배치가 가능하며 좁은 공격 범위를 가졌지만 포좀카와 거리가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다고 해도 포좀카의 스킬 발동에 반응해 같은 스킬을 발동합니다. 타자기의 스펙은 포좀카를 따라가는데 포좀카와 거의 동등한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정의 만렙 기준으로 포좀카의 공격력이 팔백칠십육인데 같은 레벨의 타자기 또한 공격력이 팔백육십육으로 차이가 거의 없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자기를 제대로 배치하면 포좀카의 딜량이 두 배, 아니, 반각 때문에 그 이상 차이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다음은 스킬로 가봅시다. 일 스킬은 유일한 공격시 에스피 수급이며 자동 발동의 무한지속 스킬입니다. 스킬이 발동되면 공격력이 소폭 상승하는데 공격시 스킬 레벨에 따라 삼십 퍼센트 혹은 사십 퍼센트 확률로 해당 공격이 최대 이백이십오 퍼센트의 피해를 줍니다. 이 스킬은 두 번까지 차지되는 스킬이며 즉발형 효과입니다. 이 스킬을 가져갈 시 패시브 효과로 타자기의 재배치 시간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소합니다. 참고로 타자기의 기본 재배치 쿨타임은 사십 초입니다. 스킬 발동 시 즉시 전방의 적을 삼 회 타격하며 매 공격은 최대 이백삼십 퍼센트의 계수를 갖습니다. 삼 스킬은 지속형 스킬입니다. 스킬 발동 시 지속시간 동안 공격 범위가 한 칸 확장되며 공격 주기가 대폭 감소합니다. 그리고 매 공격이 최대 이백 퍼센트의 계수를 갖는데 만약 공격 대상이 자신의 전방 세 칸에 있는 적일 경우 최대 이백오십오 퍼센트까지 해당 계수가 상승합니다. 일단 계수를 적어놓긴 했는데 저렇게 보면 머리만 아프죠? 계수에다가 타자기에다가 공격 속도라거나 스킬 회전율 등 따져야 할 게 많으니 그냥 이해하기 쉽게 말해서 혼자서 단일 딜을 뽑아냈을 때 이 이상의 딜을 기대할 수 있는 오퍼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혼자서 반각도 걸 수 있고 딜도 잘 뽑아낸데 타자기라는 범용성도 좋고 안정적인 설치물도 함께 들고 다니는데 모듈마저도 회피무시가 붙어있어서 만약 못 뽑는다면 많이 안타까울 대원입니다. 타자기의 재배치 쿨타임 감소 때문에 가장 범용성이 좋은 스킬은 이 스킬이며 적당히 편하면서 딜이 좋은 스킬은 삼 스킬이다 보니 보통은 이, 삼 스킬 모두 십 랭크까지 스킬작을 해둡니다. 이 스킬은 구 랭크와 십 랭크에서 효율이 크게 좋아지며 삼 스킬은 균등하게 스킬작 효율이 좋습니다. 진짜 아무런 도움도 없이 혼자서 칠 지역 보스인 패트리어스 일 페이지를 때려잡을 정도로 강한 오퍼이니 가급적이면 꼭 뽑아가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음은 오성 오퍼네요. 최초의 에이전트 뱅가드죠. 칸타빌레입니다. 아까 감히 머틀과 비빌만 하다고 했죠. 사실 진짜 머틀과 대등한 것은 아니지만 가끔씩 머틀 말고 칸타빌레를 고려해볼 만큼 뛰어난 오퍼인 것은 사실입니다. 에이전트 클래스는 기본적으로 사거리가 긴 편이며 공중의 적을 공격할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쾌속부활까지 달려있다는 것도 빼먹으면 안되겠죠. 기본 스탯은 일 저지이며 재배치 쿨타임이 삼십오 초인데 잠재 능력에 재배치 쿨타임을 사 초 줄여주는 효과가 있기에 이 잠재부터는 삼십일 초의 재배치 쿨타임을 갖습니다. 칸타빌레의 재능은 적을 저지하고 있지 않을 경우는 공격 속도가 상승하며 적을 저지하고 있을 시에는 공격력이 올라가는 효과입니다. 재능이 나름 괜찮은데 칸타빌레는 공격 속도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 이유는 스킬에 있습니다. 일 스킬은 배치 즉시 발동 스킬이며 지속시간은 스킬 랭크에 영향을 받습니다. 지속시간 동안 칸타빌레는 공격력이 대폭 상승하며 매 공격이 배치 코스트 일을 회복합니다. 이 스킬은 수동 발동 스킬이며 탄약직 스킬입니다. 스킬 발동 시 공격력이 소폭 상승하며 공격 속도도 상승합니다. 그리고 탄약을 모두 소모하기 전까지 미체 효과가 생기며 스킬 레벨에 따라 최대 열여덟 발의 탄약을 충전합니다. 그리고 매 공격이 탄약을 소모하며 배치 코스트 일을 회복합니다. 대충 보시면 아시겠지만 힐 뱅가드랑은 조금 다른 느낌의 공격적인 뱅가드입니다. 매 공격이 배치 코스트 회복과 관련된 것이 특징이며 일 스킬을 쓸 거면 쾌속부활이라는 특성을 적극 이용해서 코스트와 암살 위주로 플레이하는 방식이고 이 스킬은 자리를 유지하면서 미체 효과를 적극 활용해 스킬 쿨타임이 돌 때마다 쓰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왜 머틀까지 꺼내면서 설레발을 쳤냐고요? 칸타빌레의 이 스킬 요구 에스피 때문입니다.
이 스킬은 초기 에스피가 칠 랭크부터는 이십으로 고정입니다. 그런데 칠 랭크 기준 요구 에스피가 이십팔이죠. 여기서 어? 하시는 분들은 눈치가 빠르신 분들입니다. 그렇죠! 사점제 백파이프의 이 재능이 모든 뱅가드에게 초기 에스피 팔을 부여하는 겁니다. 즉, 배치 즉시 이 스킬을 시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니, 백파 사점제를 못 쓴 사람 쓰지도 말라는 거예요? 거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칸타빌레의 이 스킬은 스킬렙이 오를 때마다 요구 에스피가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십 랭크 기준 요구 에스피 이십오에 초기 에스피 이십이라서 오 초만 지나면 스킬 쓸 수 있고 백파이프가 있다면 배치 즉시의 스킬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머틀과는 다르게 스킬 지속시간 동안 공격력이 높아지기에 라인을 어느정도 막을 능력도 되고요. 미체 효과 때문에 생존력도 증가하면서 기본 공격 속도도 일 초에 한 대인데 재능 효과와 스킬 효과 때문에 공격할 대상만 있다면 배치 코스트가 쭉쭉 벌립니다. 스킬작은 최고 효율이라고 할 만한 랭크가 따로 없지만 구 랭크에서는 딱 육의 에스피만 있으면 백파이프와 조합할 수 있기 때문에 백파이프와 조합하실 생각이라면 최소한 구 랭크는 찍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당연히 머틀보다 못한 점도 있겠죠. 머틀은 우선 공격 대상이 없어도 배치 코스트를 획득할 수 있는데 칸타빌레는 무조건 적을 공격해야 합니다. 그리고 머틀은 재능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이 스킬로 힐까지 가능하지만 칸타빌레는 아군 시너지보다는 적 딜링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뱅가드인 이상 개인이 할 수 있는 딜링에는 결국 한계가 있다 보니 딱 초반 코스트를 벌고 나서는 할 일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이정의 만렙에 일 스킬 십 랭크 기준이 약 천이백 정도의 공격력이 되는 것인데 머틀에 비교하면 센 것이지만 다른 뱅가드에 비하면 한참 모자란 딜이니까요. 머틀이랑 배치 코스트는 완전히 동일하면서 더욱 공격적인 스킬에 빠른 회전력을 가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 배치 코스트는 조건이 맞았을 경우에 한해 칸타빌레가 일 사이클에서는 머틀보단 조금 더 코스트를 벌긴 합니다. 거기에 위기협약의 제약 중 에스피 관련 제약이 나오면 그냥 일 스킬 들고 나와서 대응할 수 있기에 쉽게 카운터 당하지 않기도 하고요. 다만 계속해서 때려야 한다는 조건은 충족시키기도 어려울 뿐더러 스킬의 시간 대비 효율 때문에 이 사이클부터는 머틀에게 밀립니다. 결국 섬멸전 같은 곳에서는 역시 머틀 미만 잡이고 특정 제약이 들어올 때는 머틀보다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죽섭에서 에이전트가 두 명인데 개인적으로 다른 에이전트인 퍼즐보다는 칸타빌레가 더 좋은 것 같네요. 딱 머틀을 보며 기대하게 만들었던 그대로 똑같은 기대를 품게 만드는 오퍼입니다. 대체 육성 에이전트는 얼마나 좋게 나오려나 하는 기대 말이죠. 다음은 배포캐조 미니멀리스트입니다. 음... 그냥 짧게 설명하고 끝내겠습니다. 배포 오성 메카캐스터인데 재능이 공격 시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일 점 오 배의 피해를 주는 효과입니다. 일 스킬은 공격력과 공속이 소폭 상승한 효과고 이 스킬은 강타 계열 스킬입니다. 최대 삼 회까지 충전 가능하며 다음 공격이 이 회 공격하고 최대 두 배의 개수를 갖습니다. 가능한 짧게 설명한 게 만약 미니멀리스트가 메카캐스터가 아니었다면 제법 주목할 만한 스킬입니다. 스킬 회전율도 좋고 개수도 제법 나쁘지 않으니까요. 문제는 메카캐스터다 보니 고질적인 문제가 발목을 잡습니다. 기본 공격력이 낮다는 문제만이죠. 가뜩이나 기본 공격력이 낮은데 운에 기대는 재능은 골든글로우 같이 본인만의 util성이 있는 오퍼나 슈바르츠처럼 그 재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오퍼쯤 돼야 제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니멀리스트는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낮다 보니 신뢰도에 십 랭크에 재능까지 터트렸을 때가 천팔십밖에 안됩니다. 물론 두 번 공격하는 스킬이지만 신뢰도도 재능도 포함 안 시킨 더스크가 이정의 만렙 공격력이 구백십팔인 것을 생각하면 딜 포텐셜이 너무 낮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오퍼들과 시너지를 볼 수 있는 오퍼도 아니다 보니 안 키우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도로시 이벤트가 뒤로 밀렸으면 협약이 먼저 나올까요? 그럼 보스러시는 어느 타이밍에 뜨는 거지? 거기에 도솔레스 복각도 안하고 바로 들어왔다 보니 순서가 참 거하게 꼬였습니다.
일정을 한 일, 이 주 전부터 알려준다면 영상도 미리 준비할 텐데 말이죠. 아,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냥 밤새서 만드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여튼 다음 영상은 뭐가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